네, 안녕하세요, 롱하이입니다. 네, 오늘 저의 갓스퍼에 또 다른 호작질을 하기 위해서 어김없이 여기 비에이 컴퍼니에 나와 있고, 네, 오늘은 어떤 호작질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어, 오랜만에 저의 갓스퍼에 좀 호작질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 그 카울이랑 본넷이랑 요거에 대해서 이제 방음 방진 키트를 이제 장착했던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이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고, 그리고 반응도 그 구매를 하신 분들도 그렇고 상당히 좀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와 별개로 또 다른 키트를 하나 만드셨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장착하러 비에이에 왔습니다. 어떤 키트냐면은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딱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요게 어떤 거냐면은 여기 도어, 여기 네 짝에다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방음 키트를 넣고요. 방진 매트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insulation도 들어가게 되는, 이렇게 재단까지 딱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키트를 또 출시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연락을 받고 바로 또 제가 달려와서 설치를 해보고, 설치 후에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것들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도어 방음 키트 요거를 한번 직접 장착을 해보고 buy를 할 만한지, 그 다음에 가격, 가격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그리고 제가 직접 뭐 운행을 하면서 전과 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설명드리기가 직접 체험해보지 않으면 설명드리기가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하지만 최대한 객관적인 느낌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사장님을 한번 불러서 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디디 디디.
아, 네, 네. 아, 안녕하세요.
부끄러움 많으신 사장님께서는 여기 또 모자이크를 해드려야 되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저의 캐스퍼, 갓스퍼의 작업을 할 것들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깔아놨는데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품 설명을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하나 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부틸, 이거 질문 또 많았던 게, 이거 제거할 때 문제가 되거나 제거가 잘 안 되거나 뭐 그러지 않냐 이런 질문이 좀 많았거든요.
네. 어, 그거에 대해서 또 비에이 부틸이 십 년 정도 된 브랜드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다른 제품들 중에 뭐 중국산 저가나 아니면 일반 저가로 만드는 부틸은 부착했을 때 경화되거나 아니면 열에 녹거나 또 아니면 나중에 제거할 때 묻어서 떨어지질 않아요. 근데 비에이 부틸은 고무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부착률도 높고, 그리고 반영구적으로 경화되지 않고 사용할 수 있고, 또 하나 뗄 때는 그 고무끼리 응집력이 강해서 철판에 붙어 있는 힘도 강하지만 어느 정도 뗐을 때는 그 같이 딸려서 다 떨어져요.
음, 깔끔하게 천천히 이렇게 잘 떼면은 전체적으로 다 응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쫙 깔끔하게 떨어지는 걸 이제 한번 다 실험을 다 해보신 거죠.
네, 단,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
여름에 막 다 엄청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막 녹아 내, 내리다시피 할 정도의 온도가 됐을 때도 뭐 제거를 한번 해보신 거고, 거기에 대해서는 어, 사장님께서 이게 질문이 하도 많아가지고 예, 직접 한번 들어보고 싶었는데, 예.
예, 예. 네네. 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비에이 부틸은, 비에이 매트는 부틸 자체의 배합을 직접 확인을 하고 다 배합을 해요. 근데 다른 저가나 다른 제품들은 부틸이라는 그 원료를 사서 접합하는 공장에서 접합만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부틸이 어떤 성분인지 어떻게 들어가는지 저희는 그런 것들을 다 체크해서 겨울에 어느 정도 그 경화되지 않고 여름에 흘러내리지 않게 사계절에 강한 이제 한국 그 기후에 맞게 이제 제조를 한 거죠.
음. 네, 이거를, 어, 믿고 이 부틸 혹시나 붙였는데 나중에 뗄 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고 굉장히 강하게, 네, 자신감 있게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믿고 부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거 혹시 막 근데 막 사진 찍어가지고 후기로 막 그렇게 얘기해놓고 다 들러붙던데 이런 거 하면은 뭔가 또 있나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롱하이님 차를 본넷을 뜯어보는 건 어떨지.
네.
<laughs> 아, 말 나온 김에.
<laughs> 여름에, 여름에.
예, 아, 뭐 지금 뜯어도 될 것 같아요. 뭐 평소에 우-, 운행을 많이 하시니까 원하실 때 언제든 한번 뛰어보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네. 다음에 한번 제 차를 실험으로 해가지고 한번 제거를 하고, 네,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롱하이님이 여기 어디 철판 좀 뜨거운 데다 붙여놓고 이따가 나중에 한번 그걸 제거를 같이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아니면은 여기 그때 잘못 붙였는데 요거를 한번 떼고 새 걸로 한번 싹 작업을 다시 이렇게 팍 떼보고, 오늘 말고요.
아니면 뭐, 예, 이걸 떼버리는 거예요. 네네네. 예, 예. 네.
<laughs> 오늘, 오늘 이거 하면 대작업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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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고 또 다음번에 요거를 한번 보여드, 여름에 한번 보여드리죠.
아, 그럼요.
여름에.
여기만 뗄까요?
그러니까 여기만.
지금?
아, 지금 여기만.
어, 금방 떼요.
금방 떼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만 한번.
한번 제거해 보실래요?
그러면은 사장님이 제거를 하면은 뭔가 좀 스킬로서 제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여기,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또 손재주 좋으신 롱하이님이 그렇게 일단 떼보세요. 쭉 떼고, 네, 쭉 떼보시고, 고무 성분이 많기 때문에 텐션이 좋습니다.
어, 이렇게 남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어, 이거 나, 나, 남는 거 같은데?
네, 일단 그렇게 떼보세요. 최대한.
잘못된 거 같은데?
이렇게 떼면서 끌려 나오죠. 이런 식으로 떼면 돼요.
여기 한 번씩 이렇게 같이 붙이면서, 아.
네, 같이 멱살 잡고 당겨오듯이 많이 하실, 하셨던 것처럼.
<laughs> 아, 그러면 같이 이렇게 붙여 나오는구나.
네, 응집력이 있어서 같은, 예, 그렇죠. 같은 성분끼리 당겨요, 저희는. 그래서 제거하기 쉽습니다.
처음에 잘못된 줄 알았는데.
그럼 오늘은 요 정도 맛배기만 하고 이제 다시, 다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제 차 지금.
네네. 우리 건 뗐다가 다시 붙여도 되게 잘 붙어요.
네.
다시.
아.
네, 이렇게. 그래서 다음에 다시 이게 잘 붙어 있는지 또 확인을 해보도록.
<laughs> 지금 이거 계획에 조금 차질이 생긴 거죠?
<laughs> 아닙니다. 아니, 떼, 떼도 돼요.
아,
저기 지금 새 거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좀 일이 커질 것 같아서. 이거 근데 이거 다 떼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떼세요. 아예 그냥 떼버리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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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자, 시작.
으싸.
면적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뗄 때 좀 힘은 들어도 잔상이 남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어?
어, 그렇게 그거 이렇게 짜투리가 생기면 요걸 갖고 이제 톡톡톡 떼면 얘들 따라와요.
이럴 것 같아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한번 해보시죠. 어떻게 되는지. 우와. 아, 좀 빡세긴 하네요, 그래도.
그쵸. 왜냐면 철판에 많이 잘 붙어 있어야 되니까.
확실히 그러니까 잘 붙어 있어야 되니까.
예, 그래서 떼기가 어려워야 되는 게 사실이고, 뗐을 때 잔상이 안 남게 하는 것도 이제 기술이죠.
네. 아, 오케이. 지금은 마치 잘못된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지금 긴장 안 하시고 계시는.
그렇죠. 저는 많이 해봤기 때문에.
오, 이렇게 쭉 딸려오네.
그렇죠. 그런 느낌. 마치 풍선껌 같은 느낌.
아, 이거 작업하기 전에 벌써 힘 빼는 것 같은데? 아, 아, 잠시만.
이거 벌써 땀나요?
아니요. 눈물이 나는데요.
<laughs> 눈물이 나요?
<laughs> 아, 이거 여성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근데.
어, 사실 제가 여기서 헤라를 같이 쓰면은 좋긴 한데 일부러 안 알려드렸어요.
네. 아, 헤라로?
예, 예.
비장 스킬 왜 안 알려주시는 거죠?
아, 롱하이님이 이제 손 힘이 워낙 좋으시니까.
<laughs> 아, 힘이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 솔직히 제가 지금 살짝 걱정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 이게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됐을 때.
자, 이제 남아있는 부틸로 끝에부터 쭉 눌러갖고 쭉 따라오게.
네.
예, 그런 식으로.
아, 끝에를 꾹 눌러서
꽉 눌러서, 예, 쭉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어,
이게 잘 떨어지면 안 되는 게, 이렇게 억지로 떼야 떨어져야지 그냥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네. 그쵸, 그쵸. 그냥 떨어지는 것도 문제긴 하죠.
그렇죠.
아, 컨텐츠가 이게 아니었네. 잠시만요. 아, 아, 어쩜, 옷 좀 벗고 하겠습니다. 아, 땀나네.
자, 이제 웃통 벗고.
잠깐만요.
네.
제가 잠깐만 한번 만져볼게요.
잠깐만 한번
이 부틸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끼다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 이게 오늘 콘텐츠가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뗀다 정도로 끝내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해서 뗀다 정도로.
아니면 다 이렇게 뗐습니다로 할까요? 근데 사실 부틸을 제거할 일은 거의 없기는 해요.
네. 그쵸. 제거할 일이 없긴 한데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경량화를 시킨 사람들은 요 마지막 그 그람마저도 줄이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아. 나중에.
그래서 저도 나중에 혹시라도 경량화를 하게 되면 모르겠어요.
아, 하시게요?
지금 중량화 중인데
그 얘기 있던데, 제일 좋은 경량화 방법은 몸무게를 빼는 것. 만약에 이게 본드 성분이 많았으면, 그지?
여기 다 들러붙는 건가요? 아, 그것도 한번 찍고 싶긴 한데 다른 부티를 붙였을 때 아,
그럼 어, 한번 붙여볼까요? 나중에? 제가 구해올게요. <laughs>
그쵸. <laughs> 그때 제거할 때 같이 도와주시나요?
어, 그거는 다행히도.
<laughs>
그 이게 제가 이걸 온도 환경에서 좀 테스트 많이 했는데 뜨거운 데면 이게, 이게 좀 늘잖아요. 그래서 조금 차가운 데서 하는 게 더 잘 떨어져요, 이게.
아, 차가운 데서 하는 게 이거 뗄 때는 붙어 있으려고 하니까.
예, 왜냐면, 예, 왜냐면 얘들이 이제 뜨, 온도 영향이 있으니까. 예.
어, 그래도 많이 떠, 떨어졌다. 근데 끝이 아직 보이진 않지만 교대할까요?
어, 어, 힘들진 않은데 힘들어요.
힘드시면. 네. <laughs> 힘든데 힘든 내색을 하면 안 되는 지금 사장님의 마음.
아, 안 힘들, 안 힘들어요.
<laughs>
힘든데 힘들지 않아요.
잘 떨어지는 것도 이상하고 잘 안 떨어지면서 깔끔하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너무 쉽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힘이 들긴 합니다.
어,
힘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떼는 걸 보니까 마지막 마무리 영상을 딱 하고 보여드리면은 정말 깔끔하게 떨어질 것 같거든요.
떨어집니다. 언젠가.
언젠가요?
아, 근데 실제로 좀 비싼 것들도 오히려 잘 떨어져서 문제인 것도 있어요.
아, 오히려 너무 잘 떨어져가지고 제거는 되게 편하지만 굳이 붙여서 바로 제거할 거면은
예. 그죠. 제거의 목적으로 붙인 사람 거의 없으니까.
그러니까 거의 없죠.
예.
근데 제거의 목적으로 붙이는 사람이 없는데 왜 계속 질문들을 할까요?
일단 거의 대부분의 질문이 흘러내리는 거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흘러내리는 거.
뜨거우니까 흐르는 거 아니냐, 그게 제일 걱정된다.
아, 막
근데 이제 보통은 그냥 생각 때문에 이럴 거다라고 생각해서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도 뭐 그런 경험, 경우가 있었으니까 옛날에.
이게 흘러내려서 여기 막 녹아가지고 여기 막 찐득찐득한 게 막 다 묻어나고 막 엔진룸 안에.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엔진에 붙기 시작하면 이제 지우기가 힘들고 탄 냄새도 많이 나고 하니까.
저 이거 하고 집에 가나요? 도어방음 다음 하고?
자, 네. 자, 한번 해볼까요?
제 차례인가요? 아, 또 제가 또 보여드려야.
자, 이거 떼고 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큼직큼직한 것들 거의 다 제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들 한번 살짝 보여드리려고. 오, 이게 두꺼운 게 없어지면은 진짜 이렇게 짝짝짝짝 하면은 거의 끝나네요. 어, 거의 끝이 보입니다. 거의 끝이 보여요.
이런 거는 사실 굳이 이렇게까지 제거 안 하고 알코올 있죠, 알코올.
요 정도는 이제 닦아주기만 하면 끝나나요? 오, 이렇게 깔끔하게. 하, 일단 확실히 제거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뭔가 이제 남는다던가 뭔가 들러붙어가지고 더 이상 뭐 제거가 안 된다던가 그런 거는 일단 전혀 전혀 없이, 예, 보시면은 보이죠? 여기 네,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가 되어져 있고, 네, 이제 오늘 컨텐츠는 이제 다 뽑은 것 같으니까 <laughs> 이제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칠 번 붙이셔야죠.
일단 붙이는 것까지만 마무리하고.
뭐 한두 번 하신 거, 네, 세 번, 세 번 하셨나?
그쵸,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네, 네, 세 번째죠, 세 번째.
네. 굳이, 굳이 이쪽을 뗀 이유가 이제 사실 저번에 영상을, 저번 영상을 보시면, 예, 굳이 그쪽을 떼서 테스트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laughs> 네.
어차피 떼야 돼서.
어차피 떼야 돼서
그쵸.
최대한 깔끔하게 누워서 떠먹게 되겠습니까?
어, 근데 진짜 잘하시네, 이제.
거의 뭐 장인이죠.
아,
취업해도 되거든요, 비에이에.
어, 아, 아직 직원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취업해도 될 정도.
네, 롱하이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걸로.
네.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깔끔하게. 아, 그래도 좀 속이 시원하네요. 일단 또 식사를 하고, 네, 가시죠. 네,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을 <laughs> 마치도록 하고요.
아, <laughs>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거 컨텐츠 끝. 아, 컨텐츠 끝.
끝. 밥 먹고 와서 이제 도어 들어가겠다.
컨텐츠 끝. 끝. 아, 네.
예.